안녕하세요. 맘스터디입니다. 맘스터디에서는 엄마 아빠께 다양한 학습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저번 시간에 리을 받침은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리을 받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받침 글자를 어떻게 읽는지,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받침 글자 읽는 소리를 한번 부모님들께 직접 들려드릴게요. 고고고!
Check.
알, 달, 필, 홀, 늘, 출, 덜, 솔, 힐, 굴, 클, 돌, 펄, 칠,
질. 그럼 다시 미음 받침도 한번 읽어볼게.
빔, 빔, 참, 엄, 탐, 품, 품, 쿵,
자, 기역은
품, 품, 품,
한 번 더. 아니, 포도할 때 포잖아.
품, 품,
그렇지, 폼.
참,
참 아니고 잠.
참, 침, 람, 님, 음, 남, 즘,
아니, 즘 아니고 침.
둠, 슴, 좀, 범, 붐.
잘했다. 이제는 비읍 받침도 한번 읽어볼까?
석이 아닌데요?
비읍.
석, 룩, 흑, 옥, 득, 득, 툭, 럭, 투, 아, 드, 투, 긴, 진, 산, 턴, 전, 반, 건, 근, 문, 진, 손, 눈, 넌, 노, 논, 안, 먼.
그럼 이번엔 기역 받침도 읽어보자.
품, 푹, 욱, 헉,
아니, 푹. 박쥐 욱 할 때 욱이네.
<laughs> 믹, 식, 익, 톡, 푹, 아, 폭,
아니, 받침, 받침 없으면 보, 보에다가
이거 미, 기역, 복, 알아요.
복, 복주머니 할 때 복.
복장할 때
맞았어. 복.
막, 팍, 콕, 촉, 콕, 촉, 척,
잘했어. 이제 진동소리 한번 읽어볼까?
응, 응, 항, 딩, 농, 닝, 능, 능, 중, 가, 킹, 컹.
종알종알 말하는 아이들의 소리 잘 들으셨나요? 어땠나요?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아이들의 소리를 듣고 있으면 입가에 저절로 미소가 방긋해지거든요. 다음 시간에도 도움되는 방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맘스터디에 있는 영상으로 복습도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